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10월 20일 증시가 마감이 됐는데요. 자, 오늘 장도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자, 코스피는 3814포인트, 그리고 코스닥은 875포인트, 1% 후반대 상승률을 이제 보여주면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자, 오늘 장의 긍정적인 점은 상승 종목 수가 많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다수의 섹터가 올랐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정말 강했다라고 이제 보기는 힘든데, 그래도 이제 그 중에서도 오늘 증권주, 지주사 관련된 종목이 강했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이들 종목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증권, 지주사 이런 종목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 그에 앞서서 일단 시장 한번 흐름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이 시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런 흐름이 나왔던 경우가 이제 코로나 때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보게 되면은 코로나 때보다 더 가파릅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그래서 엄청나게 이제 빠르게 이제 올라오는 모습인데, 사실 코로나 같은 경우엔 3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1월 달까지, 그래서 이제 거의 10개월 가까이 이제 오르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비슷하죠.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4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그 정도로 빠르게 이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저기 호재가 있잖아요. 반도체 쪽 호재도 있고 어떤 호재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런 호재 플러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상법 개정이라던가 정부가 바뀌면서 이제 우호적인 정책을 펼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이제 가장 큰 이유, 증시가 오르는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이제 수급이 뒷받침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풍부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눈여겨볼 게 이제 뭐냐면은, 지금 보게 되면은 주식시장도 강세이지만은 여러분들 부동산 시장도 강세잖아요. 규제책이 계속해서 나오지만, 그리고 의외로 금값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실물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애들이 모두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유동성 장세다. 그러니까 지금 화폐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돈을 은행에 예치를 하거나 그냥 보유를 하고 있다라면은 엄청난 손실이 날 가능성이 높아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모든 이런 투자 수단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생각보다 정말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혹자는 뭐 정부에서는 코스피 5천을 얘기를 하지만은 7천 이상도 바라보는 그런 시선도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의 주가 흐름도 역시 계속해서 정말 좋을 것 같다. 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급하게 오르다 보니까 이상하게 올라도 겁이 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빠지면 어떻게 해야지? 그리고 뭐 거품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거품이 나와서 급락하면 어떻게 해야지? 이런 것 때문에 잘 매수가 안 돼요. 매수가 잘 안 되고 이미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은 다 이제 매도를 하고 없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상승률을 못 누리는 사람도 생각보다 이제 많다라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보게 되면은 반도체도 오르고 자동차도 오르고 그간 안 가던 2차전지도 오르고 은행도 오르고 증권도 오르고 뭐 안 오르는 게 없잖아요. 다 오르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 유동성이 안 좋은 종목들까지 끌어올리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좋은 섹터라도 실적이 조금이라도 좋아진다거나 turnaround 된다거나 그간 억눌렀던 뭔가가 튀어나오면은 언제든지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지수가 더 올라가는 거는 사실 뭐 하이닉스는 계속해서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약간 이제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얘네들도 좋지만은 지금 자동차주가 바닥권에서 막 올라오잖아요. 2차 전지주도 지금 마구 올라오고 있어요. 예. 바닥권에 주춤거렸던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 다 급등해요. 뭐 LG전자 이런 종목도 이제 급등이 나오고, 은행주도 올라가고 증권주도 올라가고 다 올라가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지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지수 상승률이 가팔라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4천이 이제 눈앞에 왔는데요. 생각보다 빨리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지수가 올라오면 올랄수록 이 포인트 자체가 높아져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뭐 3814이긴 한데, 보게 되면은 이제 한 4%만 이제 오르면은 거의 4천이거든요. 예, 그래서 또 4천에서는 1% 올라가면 40포인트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지수 자체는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담을 갖고 계시는 분도 이제 분명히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얼마 전부터 이제 부담이 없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대표적으로 최근에 많이 말씀을 드린 게 증권주였어요. 그래서 최근에 한국금융지주라든가 키움증권을 많이 말씀을 이제 드렸고, 오늘은 뭐 미래에셋증권이 이제 가장 강한 흐름을 보여줬지만, 뭐 어찌됐든 증권주들이 강했고, 그리고 제가 또 말씀을 드렸죠. 하실 때 얼마 전에 이제 대형주 중심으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보시다시피 중소형주는 뭐 3%에서 5%밖에 안 올랐는데 대형주는 그거에 2배, 3배 이상 오르죠. 그러니까는 지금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하시기에는 대형주 위주로 하시면 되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6월달, 7월달에 강했던 애들을 고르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뒤늦게 움직이는 애들이 지금 금융주, 지주사 관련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반도체는 진작에 날아갔고, 그 다음에 원자력도 날아갔고, 그리고 뒤늦게 이제 올라가는 애들이 이 증권주랑 이제 지주사인데, 이쪽은 상대적으로 덜 올랐기 때문에 기회 요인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증권주들을 많이 말씀을 좀 드린 거고, 지금 보게 되면은 증권주들도 고점 돌파하죠. 얘네들도 다 신고가입니다. 예, 한국금융지주도 이제 신고가이고, 뭐 덜 오른 증권주도 있고, 또 은행주들도 같이 가기 때문에 이쪽에서 상승 여력이 계속해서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권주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상법 개정 수혜주, 지주사 관련주로 이제 이슈도 있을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얘네가 실적이 너무 좋잖아요. 지수가 저렇게 많이 오르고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는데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실적도 좋아지고 이슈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코스피에 있는 대부분의 섹터, 뭐 철강주나 뭐 요새 화학주들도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인데, 정말 일부 섹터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이 오늘은 좀 올라오기는 했는데 코스닥은 제가 봐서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코스피 종목이 훨씬 더 쉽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바이오가 정말 안 좋은데 오늘은 좀 반등을 했지만은 시장 흐름 대비해서는 조금 뭔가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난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좀 올라왔고 2차전지주들이 조금 주춤하니까 이제 올라왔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2차전지주들이 오늘 뭐 빠지고 그랬느냐, 빠진 종목도 있지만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그래도 나름 선방을 했다. 예, 그리고 반도체 쪽은 여전히 좋다. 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증권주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워낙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2분기보다는 3분기 실적이 좋을 거예요. 왜냐면은 2분기가 3분기보다 4분기가 더 좋을 것 같은데, 3분기 같은 경우에는 7, 8, 9잖아요. 근데 7월달, 8월달에 거래대금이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우리나라 증시가 좀 지지부진하다가 9월달부터 올라오고, 그리고 10월달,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조금 더 하반기로 갈수록, 4분기로 갈수록 더 좋아지는 이제 그런 흐름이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증권주들 여기서 약간의 눌림만 나오면은 또 이제 뭐 매수를 해볼 수가 있고, 부담 없는 이제 증권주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진작에 요 세 종목만 자주 말씀을 이제 드리긴 했지만은 뭐 삼성증권이라던가 뭐 NH투자증권, 그리고 얘네들이 너무 잘 가다 보면은 증권주들이 갑자기, 중소형 증권주들이 갑자기 이제 튀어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러한 쪽도 뭐 어느 정도 중간은 갈 테니까 뭐 눈여겨 보실 필요가 있고, 제일 부담이 없는 쪽이 사실 지주사 관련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주사 관련된 종목, 그러니까 증권주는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올라왔고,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느린 거예요. 왜냐면은 대부분 다 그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지주사 관련된 종목은 이제 양봉을 보여줬어요. 한화가 이제 양봉을 보여줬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주부터, 그리고 HD 현대는 알게 모르게 계속해서 신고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 지주사 관련된 종목들도 아직 모멘텀이 있죠. 상법 개정이 완벽하게 된 게 아니잖아요. 배당 소득세도 낮춰야 되고 자사주 관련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아직은 여기 기회 요인이 많다. 그래서 지금 가장 좋은 쪽은 두산이랑 HD 현대 같아요. 얘네가 신고가를 기록을 했고, 부담이 없는 쪽은 뭐 한화라던가, 최근에 이제 빠진 SK, 그리고 SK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SK하이닉스랑 같이 가는데, SK하이닉스가 최근에 계속 오르지만은 SK스퀘어는 조금밖에 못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한 점을 고려를 한다라면은 SK스퀘어가 높아 보이지만 추가 상승 여력이 좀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제일 부담이 없는 쪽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슈 섹터가 없으신 분들은 뭐 한화, 두산, HD현대, SK스퀘어, SK, 뭐 LS 뭐 요 정도까지 이제 끼우시면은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만약에 중소형주 뭐 지주사 같은 경우에는 다우기술, 예, 여기는 이제 키움증권을 보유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다우기술도 이제 괜찮아 이제 보이고, 그리고 뭐 이 자사주나 지주사 이슈가 좀 강하게 이제 불거질 때는 중소형주들이 좀 강한 흐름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코오롱이나 HS 효성 같은 종목이 예전에 급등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쪽 이슈가 좀 더 강해지면 이런 쪽은 뭐 20% 이상 전후로 올라가는, 자, 그러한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이제 높은데, 어찌됐든 지금 제일 부담 없는 쪽이 지주사 쪽이기 때문에 좀 종목들이 이제 없는 분들은 뭐 이쪽을 좀 노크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주도 섹터라는 종목은 생각보다 오래 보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쪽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제가 반도체 쪽은 가장 마지막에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섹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반도체도 이제 그렇지만 원자력도 마찬가지고 지금 증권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게 순서가 있잖아요. 그 순서가 있는 이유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주사나 금융이 제일 뒤늦게 이제 올라오는데, 얘네가 이제 상승률이 아마 제일 낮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주가 제일 먼저 가고 제일 강하고 조정도 잘 안 주고 쭉쭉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원자력 애들, 뭐 변압기 애들, 예, 그래서 반도체, 변압기, 원자력 뭐 이런 식으로 쭉쭉 가는데, 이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꺾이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제일 마지막에 오르는 애가 아무래도 제일 낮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저가 메리트도 있고 부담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공략이 가능한데, 근데 이제 결국에는 앞서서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꺾이기 시작을 한다면은 얘네가 마지막 단이에요. 지금 봐서는. 그래서 마지막 단이니까는 이전에 있던 그런 섹터처럼 수익률 목표를 너무 높이기보다는 조금은 낮춰서 이제 보유를 할 것을 이제 권하고요. 그리고 아직 모멘텀이 안 나왔잖아요. 상법 개정이라던가 이게 안 됐잖아요. 예, 뭐 그래서 이 이슈가 터지기 전까지는 일단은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이 좋아 보인다. 그리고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다. 지금 시장을 이끄는 주체는 외국인이에요. 개인이 아닙니다. 코로나 때는 개인들이 끌어올렸기 때문에 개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많이 올라갔고, 그래서 코스닥이 굉장히 좋았던 거고, 단기간에 급등했던 종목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그때랑 다른 게 대형주들이 급등해가지고 오른 종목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지수 상승도 생각보다 빠르게 나타나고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이제 좋은 건데, 어찌됐든 외국인들이 끌어올려주니까 외국인 말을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외국인이 아마 중소형주를 많이 사기보다는 대형주 위주로 접근할 가능성이 높아서 대형주 쪽에 계속해서 집중을 하자, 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지수 상승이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좀 빨리 올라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코스닥도 못 쫓아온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코스닥이 1000 이상을 가야 되는데 뭐 아직도 한참 모자른 그런 상황이라서 뭐 일단은 코스피는 좀 쉬어갈 수는 있겠지만 뭐 코스닥은 좀 좋은 흐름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좀 어렵고 수익이 생각보다 잘 안 난다. 지수는 엄청나게 오르지만은 생각보다 수익이 잘 안 나고 오히려 손실이 난다. 이러신 분들은 매매가 잘못되신 분들입니다. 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숫자 7번 써서 보내주시면은 자, 이러한 주도 종목, 시장의 중심이 되는 종목 저희가 무료로 알려드리는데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장 고생하셨고 내일은 또 어떤 쪽에서 좋은 흐름이 나타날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